자, <clears throat> 일단 모의평가 풀인데 A형이랑 B형이랑 공통인 거, A, B형 공통 공통 문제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일단 공통인 게 이 번 있습니다. 이 번. <clears throat> 다들 이 이 번 별로 어렵지 않는데 틀린 사람이 꽤 많더라고요. 보니까. 얘가 이렇게 뭐 방법은 이거 제곱근 루트 기호를 다 살려놓고 해도 되고, 아니면 이제 뭐 그 분수 분수 지수로 바꿔서 해도 되는데 저는 분수 지수로 바꿔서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처음에 얘가 어떻게 할 거냐면 분모는 a의 이분의 일 제곱, 얘는 삼분의 일 제곱 이고 이거 전체에 네 제곱근이면 사분의 일 제곱이죠. 이렇게 하고 곱하기 얘 분모는 삼분의 일 제곱 하고 육분의 일 제곱 하고 이거 전체의 그냥 루트니까 이분의 일 제곱 하고 얘는 <clears throat> 어, a분의 일이니까 안에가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그래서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에 바깥에 k 있으니까 k분의 일 제곱. 괜찮죠? k제곱근 이렇게 되면. 자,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은 자, 얘가 어, 삼분의 일 제곱 얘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좀 어렵다고 하는데 지수는 뭐야? 여러분 지수 법칙 쓰는 거예요. 이게 분모 있으면 나누기라는 거죠. a의 삼분의 일 제곱 나누기 a의 이분의 일 제곱 하면 지수끼리 빼기해서 이렇게잖아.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에요. 여기. 괜찮죠 이거? A의 마이너스 육분의 일 제곱 이거의 사분의 일 제곱 그리고 얘는 육분의 일 제곱에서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나누기니까 빼기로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가고 얘도 계산해보면 a의 마이너스 육분의 일 제곱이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제곱이다. 됐습니다. 얘는 뭐 a의 마이너스 k분의 일 제곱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그냥 계산하는 거예요. 이렇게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제곱 이거는 a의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죠. 다들 알잖아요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많이 틀렸어요? 근데 이거 a의 얘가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삼 해서 얘가 a의 마이너스 k분의 일 그러면 a의 마이너스 팔분의 일 제곱은 a의 마이너스 k분의 일 제곱이다 해서 k는 팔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알겠죠? 이거 <clears throat> 이렇게 내가 분수지수로 다 바꾼다는 게 그래 뭐 좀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게 오랜만에 또 보는 거라서 처음에 이거 설명할 때도 지수 제곱근 지수 아니 그러니까 지수란다 저기 어 제곱근 n제곱근 이걸 살려고 하면서 푸는 것도 있는데 이거 헷갈리면은 다 이렇게 분수지수로 다 바꾼 다음에 생각해라 얘기했었거든요. 지금 따라오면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분수지수로 일단 전부 다 그냥 다 바꾸라고요. 다 바꿔. 바꾼 다음에 계산을 한다. 이렇게 바꾼 다음에 계산, 계산. 이렇게 하는 것도 뭐 괜찮아요. 여러분들 제곱근 데리고 가는 것보다 지수 법칙이 더 익숙하기 때문에 지수끼리 뭐 빼고 더하고 곱하고 이게 어, 그게 좀 더 익숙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얘가 이 번 됐습니다. 이 번 정리하시고 이렇게 됐죠. 정리해보세요. 자, 그리고 삼 번 네, 정리해보세요. 그리고 삼 번 갑시다. 그리고 여러분 삼 번은 왜 이렇게 음, 자, 삼 번을 틀리시면 어떡해요, 여러분들? 음? 삼 번 틀리면 어떡해. 삼 번 틀린 거 뭐 좀 열받게 이거 삼 번은 예? 학교 시험에서 이런 거 틀려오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거 분자분모 바꾸면, 자, 내가 로그에 <clears throat> 어떻게 할 거냐면 어떻게 할 거냐면 얘가 일단 사분의 일이면은 얘가 사의 마이너스 일 제곱하고 조금 보겠습니다. 지수를 오의 제곱이고 얘는 로그의 삼의 제곱이고 사의 제곱이다. 원래 이의 네 제곱인데 얘 보니까 여기도 사가 살아있어서 사로 가겠습니다. 사의 제곱하고 얘는 그 저기 뭐야 그, 어, 진수 자리랑 밑자리랑 바뀌면 역수잖아요, 역수. 아, 그래서 얘는 로그 오의 팔십일이라고 할 수 있고, 자, 그러면 이제 로그를 그 합, 계산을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내가 이 여러분 밑변환 공식 제일 처음에 개념 설명 우리 방학 때 바이블 하면서 밑변환 공식은 언제 쓴다 하고 거기 필기되어 있는 거 적, 적혀져 있는 거 보면은 밑이 다를 때, 그래 당연히 밑, 밑이 다르니까 밑, 밑을 바꾼다, 밑변환이고, 그 다음에 로그끼리 곱할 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얘는 두 가지 경우 다죠. 그래서 기본 문제인 거예요. 가장 기본 개념이 그대로 들어간 문제니까 밑이 다르고 로그끼리 곱합니다. 그러면 밑변환 공식을 써, 씁니다. 그러면 밑변환을 하면 로그의 사의 마이너스 상용 로그로 뭐 바꿉시다. 밑변환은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죠. 이렇게 곱하기 로그의 삼의 이 제곱 분의 로그의 사의 이 제곱 곱하기 로그의 오 분의 로그의 팔십일이면 얘 삼이 나와있죠. 삼의 네 제곱이죠. 이렇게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 그죠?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지수들을 다 내립시다. 여기 어떻게 지수 오, 이 있는 게 앞에 마이너스, 앞에 이로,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일 있는 게 앞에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아시죠? 이거 다 이로 나오고, 그 다음 밑에도 제곱 있는 게 앞에 이로 나오고 여기 네 제곱 있는 거가 또 앞에 사로 나옵니다. 이렇게. 자, 다 했어요. 이렇게까지 오고 오고 나서 그 다음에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로그 사, 로그 사, 로그 오, 로그 오, 로그 삼, 로그 삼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 이 약분하고 그러면 계산하면 얘가 이거는 마이너스가 하나 있고 마이너스가 있고 분자에 이랑 사랑 이랑 사랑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팔 이렇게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이 삼 번의 답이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 <clears throat> 밑이 다르고 로그끼리 곱하기면은 밑변환 공식으로 다 쪼갠 다음에 곱하면 지워집니다. 이렇게. 네, 요거 삼 번 틀리는 사람들 다시 한번 해보시고, 자, 그 다음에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 자, 했죠? 정리해보세요. 이렇게. 자, 사 번. 사 번은 <clears throat> y는 로그의 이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더하기 삼. 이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물어봤는데 얘에 대해서 뭐 정의역이 어떻게 되는가? 자, 일 번. 일 번이 정의역이다. 자, 정의역. 정의역은 내가 일단 얘네들 이 지수함수나 로그 함수에 대해서 그래프를 그려서 그래프를 개형을 그려보면 전부 다 따질 수 있다라고 했었는데 그럼 얘 그래프를 그려봐도 되는 겁니다. 그려봐도 되는데 뭐 정의역은 로그에서 요거 하나 정도? 로그에서의 정의역이 뭐냐면 진수 조건 보는 거예요. 진수 조건. 밑조건 진수 조건인데 진수 조건으로 따져낼 수도 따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진수 조건 뭡니까? 그 진수 자리가 영보다 크다. 아, 그러면 그 진수 자리 얘가 영보다 커야 되죠. 아, 그래서 x 범위가 이보다 크다인 정의역의 x가 이보다 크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좀 이따 그래프도 그릴 거예요. 일단 얘 이렇게 계산으로도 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이 번이 이제 삼 콤마 이를 지난다. 삼 콤마 이 대입하면 이는 로그에 이분의 일에 삼 대입하면 일이고 더하기 삼. 그럼 얘가 이는 이게 진수가 일이면 뭐예요? 로그 값은 영이죠. 영 더하기 삼에서 이거 뭐야? 두 개 다르잖아요, 이게. 아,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입니다. 답이 그 이거는 문제 답이 이렇게 되게 쉽게 나오는데 답은 이 번. 알겠죠? 답은 이 번이고, 자, 그 다음에 삼, 사, 오 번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이거 볼 때 이제 그걸 봅시다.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일단 우리가 로그 이 요거는 로그의 이분의 일의 x, 이 기본 기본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삼만큼 평행 이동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라 했죠. 오랜만이라서 기억이 안 날 수가 있어서 로그든 지수든 가장 기본이 되는 모양에서 평행이동이 어떻게 되는가, 아니면 뭐 대칭이동이 어떻게 되는가 따져보는 건데, 일단 우리가 딱 봤을 때는 이렇게 평행이동 모양으로 보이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요?
얘가 우리 이거를 찾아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첫 번째로 이 로그에서의 항상 지나는 핵심점은 일, 영입니다. 일, 영이 변화가 어떻게 되는가? 얘가 x축이 y축 삼에 평행이동 되면 얘는 점의 변화라서 그대로 적용시켜서 삼, 삼으로 바뀐다 하고, 원래 로그에서 점근선 어디였습니까? x는 영이었지. x는 영. 점근선이 x는 영이었는데 핵심점과 점근선, 점근선 이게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니까 x는 이, 얘가 점근선이 된다. 요만큼 찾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뭐예요? 자, 여기 제일 처음에 기본, 아, 이 번 요렇게 할 거예요. 하나하나 따지고 마지막에 이제 그래프를 그릴 건데, 그릴 때 얘네 두 개를 표시를 해놓고 그릴 건데, 그때 세 번째로 얘는 밑이 영에서 일 사이니까 감소죠, 감소. 아시겠나요? 이분의 일이니까 밑이 영, 영에서 이분의 일 사이, 아, 영에서 일 사이잖아. 그래서 감소입니다. 감소를 그려보면 이제 이 정도 파악해서 그리는 거라고. 쭉 그려봅시다. 그래서 얘는 삼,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에서 삼, 삼, 일, 이, 삼, 삼, 삼. 이게 그 항상 지나는, 꼭 지나는 점, 핵심 점이고, 그 다음에 뭐야, 그, 그 점근선 x는 이, x는 이가 점근선이 된다 하고, 마지막 그림은 어떻게 되죠? 감소죠, 감소. 감소이기 때문에 요 점을 지나면서 점근선이 이거면서 감소는 이런 식으로, 뭐 정확히 뭐 이런 식으로 갑니다. 음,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 이게. 그래서 이 그래프 요 어, 사 번 같은 문제는 이렇게 그래프 개형으로, 지수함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프 개형을 그리면 뭐 다 찾아낼 수 있다. 그리고 그래서 그래프 그려냈으니까 아까 일 번에서 진수 조건으로 구할 수도 있는데, 그래프 개형 그리면 아, 여기 뭐야, x 범위가 어떻게 해요? 그래프가 그려지는 x 범위는 요거보다 크다죠. 그지? 이렇게 구할 수 있었죠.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은 아까 답인 거 알고 있고 지나지 않, 않으니까. 그 다음에 삼 번 봅시다. 삼 번은 점근선은 직선 x는 이다. 맞죠? 점근선은 x는 이. 요거 맞는 걸 찾아냈어요. 점근선은 x는 이가 맞습니다. 삼 번이 맞다. 그리고 사 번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하다. 맞는 거죠. 감소함수가 그거잖아요. x는 커지는데 y는 감소한다. 즉 반대로 우리 막 같이 간다, 반대로 간다 이런 얘기 많이 했죠. 반대로 간다 이렇게 하고, 오 번. 오 번은 뭐 시키는 대로 좀 한번 해봅시다. 오 번은 자, y는 오 번은 이제 시키는 대로 한번 가볼 건데, y는 로그 이의 x를 x축에 대하여 대칭, x축 대칭시키면 y를 마이너스 y로 바꾸는 거잖아요, 이거. 그러면 마이너스 y는 로그 이의 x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걸 하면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양변에 곱하면 로그 이의 x인데, 아, 이거 문제 보니까 요 마이너스가 사실 분, 여기 분자에 들어가도 되고 분모에 들어가도 되죠, 지수에. 아, 그러니까 이제 이 문제는 밑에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밑에 이에다가 지수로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로그의 이분의 일의 x 이렇게 첫 번째 변화를 주고, 그죠? 이거 첫 번째로 하고, 그 다음에 뭐 있나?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여기에서 요거는 따로 이렇게 보시, 따로 이렇게 봤을 때 오 번은 따로 첫 번째 요거를 하고, 그 다음에 x축 대칭하고 x축 대칭, 그 다음에 평행이동 따져주면은 얘가 x로 삼, 아 x로 이, y로 삼이니까 평행이동 시키면 y는 로그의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삼이다. 맞죠? 맞는 거죠. 아, 그래서 오 번도 맞는 거다. 쭉 시키는 걸 따라가 보니까 맞습니다. 이렇게 됐다. 사 번 요렇게 가는 거예요. 사 번도 요런 식으로 가는 거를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그 지수함수나 로그함수 그래프 요거 사 번 같은 문제는 한 문제가 꼭 나올 거거든요. 그 <clears throat> 네, 특히 저기 중앙여고가 시험 범위가 삼각함수 그래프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 문제는 그냥 나오는 거라 나온다고 확정을 지어놓으면 돼. 확정. 얘는 무조건 나옵니다. 로그든 지수든 둘 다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 판단하는 문제 나오고, 자, 됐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봅시다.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도 공통 문제네요. 오 번. 자, 오 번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이거 여러분 여기서 처음에 좀 헷갈려하는 사람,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 문제를 그냥 그대로 반지름, 저 뭐야, 어떤 반지름과 호의 길이, 길이의 합이 십이다. 십 이렇게 말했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확실하게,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자꾸, 반지름이랑 반지름과 호의 길이의 합이 십이다. <clears throat> 그러면 반지름이랑 호의 길이가 십이면은 R하고 L이니까 얘는 뭐야, R 플러스 L이 십이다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가는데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그냥 반지름과 호의 길이의 합이 십이다 했는데 이알 플러스 L이 십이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그래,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혼자 헷갈린 거고 문제 시키는 그대로 가면 R 더하기 L이 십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됐을 때 이 기본 조건 처음에 조건을 줬습니다. 이렇게 준 거고 우리는 얘를 알고 있다 하고 물어본 거가 뭐냐면, 아, 부채꼴의 넓이의 최대값. 부채꼴 넓이 어떻게 돼요? 반지름 L과 호의 길이 L이, 반지름 R과 호의 길이 L이면은 부채꼴은 뭐 이분의 일 R제곱 세타 있는데 이분의 일의 R, L 가면 되겠죠. 부채꼴 넓이. 이거의 얘가 최대, 최대인 걸 물어보는 거죠. 그럼 얘가 최대인 걸 물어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얘가 최대인 상황에 대해서 보는데, 우리가 이제 이 문제는 어떤 쪽으로 가려면은, 가냐면은 산술기하예요, 산술기하. 왜냐면 반지름이랑 호랑 둘 다 길이니까 얘가 영보다 크다, 얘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둘 다 영보다 크니까 아, 이거 두 개 합을 알고 양수끼리 더한 양수 양수 두 개, 두 개 대상이 양수일 때 뭐 최대나 최소나 뭐 합의 최소 곱의 최대 이거니까 아, 얘는 산술기하를 쓴다 해서 산술기하 평균 사이 관계식 R 플러스 L은 얘는 크거나 같다 이 루트에 둘을 곱한 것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아까 얘가 십인 걸 알고 있는 거니까 십인 걸 알고 있어서 십 하고 이 루트에 R, 알엘 이렇게 하죠. 그럼 양변에 이를 나눠서 오 하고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이십오가 알엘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clears throat> 어떻게 되나? 우리가 보고 싶은 거는 이분의 일 알엘, 부채꼴 넓이는 이분의 일까지 곱해줘야 되니까, 그러면 결과로 이분의 일 알엘은 양변에 이분의 일 곱해서 이분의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그죠? 그래서 최소값이, 아, 최대값이 이십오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A가 이십오구나, 최대값. 자, 일단 첫 번째 구했죠, 이렇게. 그 다음에 물어보는 게 최대일 때의 중심각의 크기. 그러면 뭐예요? 우리 최대일 때 산술기하에서 뭐뭐일 때 있었던 거 등호 조건인 거 기억나요? 얘는 갑자기 등호 조건이 또 어떻게 연결이 되는가? 한번 이거 <clears throat> 산술기하에 의해서 범위가 나왔어요. 부등식을 하나, 하나 얻어냈는데 그때 우리 최대를 어떻게 하죠? 최대값은 최대값은 이분의 이십오다 하죠. 아, 그럼 최대값은 이분의 이십오 됐잖아요. 그럼 최대값을 구할 때는 이 등호를 사용한 거라고요. 등호. 아, 그럼 산술기하에서 등호를 사용할 때가 언제냐면 두 개가 같을 때, 두 대상이 같을 때죠. 등호가 성립할 때는 그 두 대상, 산술기하를 쓴 그 두 개 대상이 같을 때입니다. 이렇게. 이거예요. 얘는 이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그 다음 질문은 이거에 대해서. 이거, 아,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R 플러스 L이 십이었잖아요. 이거? 아까 이 빨간색 이거? 그럼 얘랑 얘랑 이제 원래 알고 있던 정보랑 등호 조건을 썼다는 거 같이 생각해야 되는 건 해보면 뭐요? R이 오고 L도 오가 되는 거죠. 이렇게. 아시겠나요? 이렇게? 요 문제 이렇게 되고, 마지막에 질문이 뭐냐면 중심각의 크기를 B라고 했습니다. 우리 그럼 중심각 B면은 우리 어떻게 돼요? L은 R 세타잖아. R 세타 이건데 여기서 중심각이 B라고 했고 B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L이 일이, 아, L이 오고 R도 오래요. 아, 그러면 오는 오비다. 즉 B는 어떻게 돼요? 일, 일 라디안이 됩니다. 아, 그래서 A가 이분의 이십오고 B가 일이라서 문제에서 원하는 이에이 플러스 B를 구하면은 이십오 더하기 일이 나오는 거죠. 답이 이십육이다. 이렇게. 알겠죠? 요게 이십오 번. 산술기하 많이 쓰이고 이 등호 조건 요거까지 이 부채꼴의 넓이 최대에서 물어볼 수 있는 거 요렇게 나온 겁니다. 이렇게 요렇게 <clears throat> 보시면 되고 됐습니다. 정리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육 번도 공통 문제입니다. 육 번. 육 번은 얘가 <clears throat> 자, 최근에 얘기를 이제 시험에 가까워졌으니까 얘기를 많이 했던 게 뭐냐면 육 번처럼 이제 지수, 지수 방정식, 지수 방정식 부등식, 지수 방부등식은 문제를 보는데 지수 방부등식이야. 그럼 첫 번째로 뭘 하라 그랬죠? 첫 번째?
다들 뭐 하는지 알겠죠? 지수, 지수 뭔 소리야? 그러니까 로그예요, 로그. 자, 로그 방정식, 로그 부등식, 로그 방부등식은 첫 번째로 뭘 해야 되냐면 진수 조건부터 찾아놓고 시작해야 됩니다. 이제 이거 헷갈리지 말고 얘부터 해야 돼요. 왜냐면 이거를 하고 안 하고 해서 답 차이가 나기 때문에 보기에도 그게 안 한 거에 답이 안 한 답이 있기 때문에 자, 로그 방부등식은 진수 조건부터 찾는다. 그래서 이 문제는 <clears throat> 쭉 보면은 이렇게 뭐 얘도 이제 얘가 부등식이니까 뭐 이렇게 있습니다. x 플러스 일이 이보다 작거나 같다. 아예 진수 이거 로그 부등식인 걸 확인을 했죠. 그러면 진수 조건 어떻게 되는가? 음, 밑은 다 됐고 진수 x 빼기 진수가 영보다 크다. 그리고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그러면 진수 조건이 x가 삼분의 일보다 크다 하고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이거죠. 이건데 로그가 있으니까 로그의 진수 조건은 전부 다 로그가 적혀져 있는 로그마다 다 만족시켜야 되니까 다 모두 만족시키는 거. 그러니까 겹치는 거가 이 지-, 기본적인 진수 조건이 되는 거라서 둘이 겹치는 건 뭡니까? x가 삼분의 일보다 크다. 요겁니다. x가 삼분의 일보다 크다. 자, 이거 얻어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얻어놓고 나서 그 다음에 뭐 부등식은 로그 성질들, 공식들 써서 하는 거죠. 아, 그러면 일단 밑이 앞에 거는 밑이 이고 뒤에 거는 이분의 일이니까 이걸 맞춰줄 건데 어떻게 맞춰주냐면 요 앞에 있는 마이너스를 여기다 요 밑에다가 지수로 넣어줍시다. 그러면 로그 이에 삼 얘는 그대로 내려오고 로그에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제곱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얘는 이로 바뀌죠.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요 밑에다가 주면은 이로 바뀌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제 없어졌고 플러스로 바뀌었고 얘한테 줘서 역수가 됐고 플러스 일한 게 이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제 계산을 해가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로그 이에 지수끼리 합은 두 개끼리 곱하기니까 x 빼기 삼분의 일에 x 플러스 일 한 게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는 근데 얘는 로그 부등식이니까 로그로 바꾸면 밑이 이인 로그라서 로그 이에 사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얘는 요거 계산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일이고 나왔으니까 요 밑이 나왔어요. 그러면 자 이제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거랑 사랑 됐죠. 근데 얘는 밑이 뭡니까? 이니까 일보다 크죠. 일보다 크면 뭐라 했죠? 이게 부등식이 같이 간다. 같이 가죠. 만약에 영에서 일 사이면 반대로 간다. 얘는 같이 가는 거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랑 x 플러스 일 얘네도 사랑 얘네 둘이도 부등호가 같이 간다 해서 계산하면 삼 엑스 제곱 어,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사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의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이렇게 계산해서 마이너스를 여기다가 주면은 삼 엑스 플러스 오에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여기서 얻어낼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옵니다. 일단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답이다 하면은 틀린다고 여러분. 다, 다 이게 답이 아니고 저기 위에서 구해놨던 거 이거. 우리 나온 결론이랑 저기 위에 있던 이 진수 조건이랑 둘 다 만족시키는 게 답이에요. 그래서 둘 다 만족시키는 거는 어떻게 되나? 삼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해서 답이 뭐 알파가 삼분의 일이고 베타가 일이니까 답은 두 개 곱한 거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 그래 해놓고 요거 정리해보세요. 로그 방정식, 로그 부등식은 진수 조건부터 무조건 찾고 시작해야 돼요. 자, 됐고, 그 다음에 자, 구